오늘은 월항면 전원주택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앞에 보이는 주택이고요. 태양광 있어서 어, 기름값이 별로 들지 않는다고 합니다. 차는 한 대 정도 무난하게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. 주차는 이렇게 세 대 정도 할 수 있고요. 어, 마당에 나무, 뭐 과실나무 등등 전원을 아주 잘 꾸며 놓으셨습니다. 자, 여기는 대구 가까운 지역이고요. 집 안은 넓지만 어, 지금 사람이 있어서 크게 영상을 촬영하실 수 없습니다. 그래서 사진으로 대체했고요. 이렇게 꾸며놓은 곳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어, 주인이 아주 부지런하게 잘 꾸며 놓으셨습니다. 창고 있어서 활용하실 수 있고요. 집 안에도 창고가 하나 더 있습니다. 이게 포도나무 등등 과실나무가 있고 옥수수 밭까지가 경계입니다. 반대쪽에서 살펴보겠습니다. 대지는 한 백오십 평 정도인데 제가 자세하게 자막에 알려드리고, 집은 서른 평인데 이렇게 창고까지 합하면 어, 더 많은 평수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조용하고 한적하게 이렇게 동네 뒤에서 전원생활 하시는 것을 어, 원하시는 분은 이 집을 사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가격은 어, 이억 이천오백이고요. 이억 천으로 해놓은 것도 있는데 그 광고는 아니라고 합니다. 주인이 이억 이천오백 정도 받으셔야 된다고 합니다. 자, 그럼 지금까지 세상에서 가장 믿음직한 부동산 믿음부동산 소장 노의훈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